새벽 묵상. 복락의 강물 생명의 원천. 시편 36편 7절 8절 말씀과 잠언 23장 17절 18절 말씀입니다. 먼저 시편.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다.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보배롭다는 진귀한, 값비싼, 가치가 있는을 말한다. 진귀하고 가장 가치 있는 보석과 같은 것이 주의 인자하심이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그렇다. 우리는 모두 이런 놀라운 사랑의 날개 그늘에서 각종 혜택을 누린다. 그곳이 나의 안식처요 안전지대다. 그곳에서 주께서 잔치를 베풀어 주신다. 주 앞에 나아가 주를 찬송하는 예배 공동체는 이런 풍성한 은혜를 누린다. 하나님이 마련하신 풍성한 것으로 영적, 정서적, 육신적, 물질적으로 풍족함을 누린다. 죄사함을 받으며 매인 것이 풀어지고 자유함을 누린다. 치유가 일어나고 슬픔이 기쁨이 되고 격려와 위로, 용기와 힘을 얻는다. 주님은 나의 생명의 원천이다. 내가 주 앞에 나아가 감사하며 온 마음과 힘을 다해 주께 찬양 드릴 때 하나님은 내게 생명의 원천수를 가득 부어주신다. 나의 메마름과 목마름이 해소되고 갈증이 채워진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고백이 터져 나온다. 주 앞에 찬양을 드리며 주의 임재 가운데 머물 때 주의 찬란한 빛으로 사방이 너무나 아름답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으로 나는 감격한다. 오늘 그 사랑 누리며 산다. 아멘. 잠언 23장 17절 18절 말씀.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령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아야 한다. 나도 저런 삶을 살았으면 하고 갈망하며 바라보지 말아야 한다. 세익스피어 희극 끝이 좋으려면 다 좋아처럼 무슨 일이든 처음이나 중간을 보며 성급하게 결론 내리지 마라. 결론은 언제나 모든 것이 끝나고 내려야 한다. 악인의 삶이 처음에는 너무나 잘나가게 부러움과 선망의 대상이 되기도 한다. 그러나 그런 삶을 갈망하며 따라가려 한다. 그러나 눈을 더 크게 뜨고 그 너머를 바라보면 어떤 결말이 날지 보인다. 슬픔과 어둠의 그림자가 보인다. 내면의 불안과 두려움이 보인다. 하나님은 경외함으로 바라보면 악인의 장래가 더 쉽게 더 뚜렷하게 보인다. 죄인이 치르게 될 대가가 얼마나 혹독하고 비참한지 알게 된다. 그들이 얼마나 철저히 무너지는지 미리 보인다. 그러니 그들이 취하는 방법, 행동을 본받거나 따를 생각조차 하지 말아야 한다. 흉내도 내지 말고 마음으로도 부러워하지 말아야 한다. 사소한 것에 시선을 집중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에만 전심을 들여야 한다. 거기에 내 미래가 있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나는 반드시 잘 될 것이다. 아멘.